살까 말까 살까 말까 질러버렸지. 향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꼬릿꼬릿하다고 해야 되나? 혹시 귀멸의 칼날 보시는 분들 계신가요? 무잔이 뿌릴 것 같아요. 왜 안 나와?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 샴푸 쓰잖아요. 다시 살 것 같진 않아요. 피부 결이랑 윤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시크하고 무심한데 나한테만 다정한 가방입니다. 악기 멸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내돈내산 정말 만족스러운 소비였다 하는 추천템들과 진짜 괜히 샀네 실망템들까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지금 꼭! 자, 가장 먼저 정말 잘 샀다 하는 만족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이 있는데요. 뭐냐면 짜잔! 퍼퓸드말리 발라야의 바디크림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딱 발라야 바디크림이 출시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이건 내 거다, 당장 구매해야겠다 하고 딱 들어갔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한 거야. 그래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한 몇 달을 고민을 하다가 질러버렸지. 일단 향기는 발라야랑 똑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보습력이 좋더라. 플러스 요 케이스, 이게 진짜 너무 고급스러워요. 발라야 향수 보틀이랑 좀 비슷하게 불투명한 케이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고급스러워. 적당히 묵직한 느낌? 뚜껑에는 퍼퓸드말리 특징 말 두 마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 캡에도 말 두 마리가 있다고. 너무 좋아. 은은하게 향기를 즐기고 싶을 때 이 바디크림만한 게 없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생각보다 향기의 지속력이 오래가요. 발라야도 지속력 깡패인데 이 바디크림도 지속력이 미쳤어. 너무 좋아. 이제 곧 가을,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그럼 이제 긴팔을 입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딱 몸에다가 발라야 바디크림을 바르고 옷을 입으면 이 옷에도 자연스럽게 이 크림의 향기가 묻거든요. 발라야 향기를 더 오랫동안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바디크림이랑 같이 레이어링해서 사용해주시면 진하게 발라야 향기를 즐기실 수 있고, 혹은 좀 오늘은 은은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바디크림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언젠가는 살 거였기 때문에 대만족. 짜잔! 크리드의 어벤투스 오드 퍼퓸입니다. 진짜 이제 요만큼 남았어. 완전 거의 다 썼거든요. 엄청 아껴가면서 뿌리고 있는 향수인데 어벤투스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뿌리기 때문에 뭐 흔한 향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니야. 그냥 맡을 때마다 새롭고 맡을 때마다 너무 고급스럽고 좋아. 이 시크하면서도 젠틀한 느낌. 아, 너무 좋다. 이 향기 하나만으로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고 한 분야만 몇십 년 판 달인의 이미지를 만들어줘요. 혹시 귀멸의 칼날 보시는 분들 계신가요? 무잔이 뿌릴 것 같아요. <laughs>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가장 많이 선물하는 향수가 이 크리드 어벤투스잖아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시크하고 무심한데 나한테만 다정한 그런 남자친구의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친구들이 이것만 계속 사주는 거야. 남자 향수이긴 하지만 이거는 여성분들이 뿌리셔도 너무너무 좋은 게 여자가 뿌리잖아? 테토적인 매력이 100배 상승. 처음에는 되게 시트러스하면서 또 경쾌하고 가볍게 시작을 하거든요. 뭔가 모를 푸릇푸릇함도 있고 뒤로 갈수록 되게 시크하고 분위기 있어진다고 해야 되나? 이걸 50ml인데 다 썼기 때문에 또 한 병 드리려고 합니다. 말해 뭐해. 어벤투스다. 자, 다음은 헤어템인데 짜잔!
아닐로의 라임 썬데이 헤어 비기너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몇 번씩이나 추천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것도 다 썼어. 새 거 까야 돼. 머리가 자주 떡진다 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아이템인데 오늘은 이게 아니라 이겁니다. 아닐로 라임 썬데이 리프레시 샴푸. 와 진짜 여러분 머리 자주 감기 귀찮다, 너무 자주 떡진다 하시는 분들 이거 쓰시면 됩니다. 이 샴푸 쓰잖아요. 설거지할 때 접시에서 나는 뽀득뽀득한 소리, 그런 소리가 머리 두피에서 납니다. 그만큼 유분감 싹 잡아줘요. 그래서 저는 번갈아 가면서 써주고 있거든요. 머리 자주 떡져서 스트레스예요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쓰세요. 정말 효과가 확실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대만족템. 그리고 향기도 좋아요. 이 라임 썬데이 향기가 크리드 어벤투스의 향기랑 비슷한 결이에요. 약간 좀 남자 스킨 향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청량하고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벤투스 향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라임 썬데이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비슷하네. 비슷해. 그리고 여기에는 알갱이 껍질 같은 게 갈아져 있거든요. 샴푸할 때 뭐 딱히 불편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자, 다음 추천템은 바이오던스의 세라놀 겔 토너 패드입니다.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연속으로 공연이 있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 분장을 매일매일 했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평소보다 피부에 되게 자극이 가서 좀 더 열심히 스킨케어를 해줬는데 그때 사용했던 게 이 바이오던스 세라놀 겔 패드예요. 이 패드에는 빙하수를 담았다고 해요. 그래서 진짜 피부에 딱 올리는 순간 피부 온도가 쫙 내려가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 진짜 차가워요. 그래서 분장하고 집에 와서 씻고 자극받은 피부에 1차적으로 이 패드를 볼에다가 얹어줬어요. 그랬더니 피부가 빠르게 진정이 되는 게 느껴졌어요. 겔 토너 패드 이름답게 젤리 만지는 느낌이고 약간 해파리 느낌이에요. <laughs> 저 한 번도 만져본 적은 없지만 해파리를 만지면 이런 느낌일까? 그런 미끄덩미끄덩하면서도 젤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이게 흡수가 되면은 이 젤리 같던 게 면재질로 변해요. 근데 그 면이 되게 부들부들해요. 최근에 썼던 패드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거의 다 썼거든요. 이거는 재구매할 예정입니다. 추천! 그리고 스킨케어템이 하나가 더 있는데 바로바로 짠! 요 AHC의 글루타 액티베이션 브라이트 3 오버데이 나이트 트리트먼트 크림입니다. 요즘에 진짜 너무너무 푹 빠져서 사용하고 있는 크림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속 공연주였잖아요. 그래서 분장을 계속 해야 됐었는데 그 분장이 되게 두꺼워요. 그럴수록 클렌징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스킨케어도 더 꼼꼼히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클렌징을 좀 빡세게 하다 보니까 피부에 아무래도 자극이 더 가잖아요. 아까 설명드렸던 바이오던스 패드랑 요 트리트먼트 크림을 진짜 듬뿍 올리고 잤었어요. 확실한 거는 이거를 바르고 나서 단 한 번도 트러블이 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막 피부가 따갑거나 자극적이었다거나 한 적도 단 한 번도 없고 진짜 피부에 보습력이 즉각적으로 꽉꽉 채워지는 게 느껴지고 피부 결이랑 윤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건 미백크림이긴 한데 저는 미백 효과보다는 피부 결이랑 보습력, 피부 장벽 케어에 좀 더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천!
이건 좀 번외이긴 한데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짜잔! 귀멸의 칼날 팝업 스토어에서 사온 귀살대 <laughs> 가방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뒤에는 악기 멸살. 네, 제가 애니에 미친 그런 사람은 절대 아니고요. 그냥 귀멸의 칼날을 너무 재밌게 보고 진짜 귀멸의 칼날 팬이 돼가지고 귀멸의 칼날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팝업이 오픈됐다 해서 팝업 스토어에 가서 30만 원 지르고 왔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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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스러운 제품이 바로 이 가방입니다. 이 배지 두 개가 있는데 요거는 랜덤 뽑기에서 뽑은 두 배지를 가방에다가 달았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가방 들고 가잖아요. 귀멸의 칼날 아는 친구들 다 한마디씩 해. 어디서 샀냐고. 너무 예쁘다고. 다들 부러워한다니까요. 진짜로. 무한성평 보러 가는 날 이거 메고 귀칼 티셔츠 입고 갔어요. 자, 지금부터는 기대를 했지만 너 정말 실망이야 하는 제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추템, 실망템은 제가 처음으로 찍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마음이 아파오지만 한번 해볼게요. 미안하다! 요거는 파운틴 오브 워터스의 토마토 가든 바디 글로우 미스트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광고에 하도 떠가지고 똑같은 브랜드의 토마토 가든 핸드크림을 살 때 같이 구매를 했었던 바디 미스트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층이 나뉘어져 있고 오일이랑 같이 흔들어서 섞어서 이렇게 뿌려서 사용하는 피부에 윤기를 더해주는 그런 글로우 미스트입니다. 이 핸드크림이랑 이름은 같아. 이름은 같은데 향기가 미세하게 달라요. 이 핸드크림 향기가 더 토마토 향기에 가깝고 이 글로우 미스트는 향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좀 더 꼬릿꼬릿하다고 해야 되나? 비슷한데 달라. 푸릇푸릇하고 싱그러운 그런 토마토 향기를 기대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정말 실망하실 거예요. 좀 더 싱그러운 거에 가까운 거는 핸드크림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피부에 윤기를 나게 해주기는 해. 그런 점은 좋아. 색깔도 알록달록해서 막 섞어 쓰고 이런 것도 재밌어. 근데 향기가 토마토 향기가 아니야. 누군가는 토마토 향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제 기준에서는 이거는 토마토 향기는 아니에요. 자, 다음 실망템은 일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모르겠는데 도브 바디 스크럽이에요. 도브 바디 스크럽이 한국에도 파는데 이 향만 일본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완전 막 비추템이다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망템에 넣은 이유는 피부가 건조해져요. 사봉 바디 스크럽은 피부에 보습감이 오래오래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이 도브 스크럽을 썼을 때는 빨리 바디로션을 바르지 않으면 막 다리가 쩍쩍 갈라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처럼 좀 건성이신 분들은 이 바디 스크럽은 좀 건조하더라. 대신 향기는 진짜 좋아. 예쁜 핑크 벚꽃 향기가 나거든요. 그리고 향기 지속력 또한 좋아요. 이 욕실 안이 벚꽃 향기로 가득 차면서 너무 기분은 좋은데 피부가 너무 건조해진다는 게 치명적인 단점이더라. 알갱이가 크지도 않고 되게 작아요. 이게 스크럽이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 다시 살 것 같진 않아요.
자, 다음은 이건 무지개 맨션의 핸드크림입니다. 드로즈라는 향기인데요. 이거는 진짜 가장 가장 실망했었던 제품이에요. 이건 제가 출시한 날 바로 주문했었던 그런 제품이거든요. 딱 받자마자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핸드크림이. 아니, 핸드크림이 아니라 제가 무슨 오브제야. 작품 같은 느낌? 근데 짜도 잘 안 나와. 돌려서 열어서 이렇게 눌러서 내용물을 쭉 짜는 거야. 왜 안 나와? 와, 와, 손가락 빠져. 안 나와요, 여러분. 저 한 두 번밖에 안 썼는데 굳었나? 안 나온다. 이거는 제가 쇼츠로 리뷰를 남겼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쇼츠를 지금 제가 여기에 띄울게요. 빠밤!
예쁜 쓰레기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용성 빵점, 디자인 200점.
그리고 이게 짜잖아? 쓱 닦아. 그러면 여기 장미꽃잎 사이에 내용물 다 껴버리는 거야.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낄까 저렇게 하면 안 낄까 요리조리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해봤는데 똑같아요. 그래서 면봉을 최대한 납작하게 만들어서 닦아줬어요.
돼요. 예쁜 거 정말 인정이고 향기도 예쁜 장미 향기가 나. 근데 뭐 쓸 수가 있어야지. 이게 뚜껑이고 이렇게 돌려서 그냥 퍼서 쓰는 핸드크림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게 더 편하잖아. 이게 뭐냐고 이게. 아, 제가 기대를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실망도 컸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내돈내산 만족스러운 소비템과 실망템까지 리뷰가 끝이 났습니다. 오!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뿅!